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. 칠월에 비엠더블유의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. 비엠더블유 코리아에는 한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의 딜러사가 있습니다. 딜러사의 할인율 중에 가장 높은 할인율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우선 차종마다 굉장히 할인 금액이 다릅니다. 여러분이 꼭 딜러분한테 상담을 받을 때 이 옵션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꼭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요. 일 시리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평균적으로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이공 아이 어드밴티지 기준으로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. 많이 들어가는 거는 일이공 아이 중에는 오백삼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. 엠 일삼오 아이 같은 경우는 약 팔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해치백이 안 나오죠. 그래서 그랑쿠페 기준으로 약 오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, 일반 어드밴티지는 한 사백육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옵션이 조금 빠진 것들 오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이삼오 아이 같은 경우는 약 구백만 원까지의 할인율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돼요. 그래서 할인율이 굉장히 올라갔는데 구월달 정도에 할인이 훨씬 높아질 걸로 보입니다. 물론 재고가 있는 거에 한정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현재 할인율은 약 칠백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삼이공 아이 기준으로 칠백육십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평균 칠백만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삼이공 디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칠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시면 되는데 삼이공 디 럭셔리 기준으로 한 칠백육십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정말 많은 거는 삼이공 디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이 모든 딜러사들 할부사, 리스사, 렌트사로 구입을 하시면 가장 저렴한 이자의 회사, 그리고 가장 할인이 많은 딜러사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장기 렌트는 정말 추천을 안 해드려요. 일반 분들은 할부로 더 많이 하십니다. 또는 금융 리스로 많이 하시죠. 이자가 훨씬 적기 때문에 금융 리스나 할부로 구입을 하시는데, 사업자 같은 경우는 비용 처리를 조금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서 리스로 많이 선택을 하세요. 삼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할인율이 더 적죠. 적은 거는 삼백만 원에서 옵션이 조금 많이 줄어든 거 한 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투어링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할인이 많아요. 정말 많은 것들은 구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고요. 삼이공 아이 기준으로, 삼이공 디 기준으로는 한 구백삼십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 모델들이 있습니다. 삼사공 아이 투어링도 마찬가지로 맥시멈으로 해도 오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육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는 모델도 있다고 해요. 사 시리즈 한번 보겠습니다. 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옵션이 많이 안 빠진 모델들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할인, 사이공 디 모델들은 할인이 오히려 더 적어요. 맥시멈 한 삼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사공 아이도 마찬가지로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보통 한 삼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 시리즈는 평균 한 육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 피 제로 마이너스 원 같은 모델은 오백오십만 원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. 럭셔리 모델이나 다른 웬만한 모델들은 한 육백삼십만 원 정도에서 육백오십만 원의 할인을 보시면 되고, M팩은 한 오백오십 정도 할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이공 아이 기준이었고요. 오삼공 아이 기준으로는 한 팔백만 원 들어가는 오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평균적으로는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이삼 디 기준으로는 피 투 같은 모델이 한 칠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일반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모델도 육백육십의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 시리즈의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 모델 같은 경우는 약 칠백만 원 정도 할인을 보시면 되고, 오삼공 이 전기차 모델은 약 구백 정도 할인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피 제로 마이너스 원 모델이 가장 저렴한데 천오십만 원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오공 아이, 엠오공아이는 약 천이백만 원의 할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 지티 같은 경우도 한 팔백오십만 원의 할인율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. 육이공 디 가장 많이 할인이 들어가는 이제 차종들은 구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. 보통 팔백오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삼공 아이는 할인이 조금 더 적어요. 평균 한 육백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많이 들어가는 거는 팔백짜리도 있다고 해요. 육사공 아이 기준으로는 한 칠백오십 정도의 할인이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일반적으로는 한 오백오십 정도의 할인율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칠 시리즈가 현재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칠 시리즈도 구월 초에 할인이 가장 많이 들어갈 거로 예상이 돼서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미리 계약을 걸어 두셔서 그 정도 때 받으시면 할인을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많게는 한 이백에서 삼백까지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. 칠삼공 디 같은 경우 한 이천사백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. M팩이나 디자인 퓨어 셀렉션도 다 마찬가지로 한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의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월 달에 한 이천구백까지도 할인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칠사공 디가 한 이천삼백 정도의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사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천육백 정도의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칠육공 엘아이 이 모델은 할인이 정말 많아요. 삼천팔백까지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거의 할인율이 한 십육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이런 할인을 본 거는 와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. 하지만 구월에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갈 거라는 거. 팔 시리즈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전에 사백, 오백씩 할인이 들어가던 게 현재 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팔사공 아이 기준으로 천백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팔오공 아이 할인이 아예 없어요. x1 모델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데 팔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옵션이 정말 꽉꽉 차 있는 거는 사백만 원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. 근데 이것도 갭 차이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옵션 몇 개 빠져 있어도 이거는 한 팔백 할인 받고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엑스 쓰리는 할인이 정말 없어요. 차가 대기가 많이 밀려 있어서 지금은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런 차량도 마찬가지로 구월에 할인이 한 이백까지는 올라가요. 이것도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디젤 모델은 뭐 한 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옵션이 너무 많이 빠진 모델들이에요. 물론 차값도 저렴하지만 이런 갭 차이가 얼마 없는 차량들은 그냥 옵션을 꽉꽉 넣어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엑스 쓰리는 약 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고요. 엑스포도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갭이 좀 적어서 옵션을 꽉꽉 채워서 구입을 하세요. 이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. 아이엑스 모델은 출고가가 일억 이천이 넘는 차량인데 할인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엑스 식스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피 원 모델은 오십만 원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. 네, 엑스 식스는 백만 원에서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BMW 할인 영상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는데 갭 차이가 이제 많이 나는 모델들 정말 실적 때문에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x six, x three 이런 거는 지금 구입하셔도 될 것 같고 여러분이 정말 이득 가는 부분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할인 영상으로 많이 보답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